수입국산 전차종 리스 장기렌트 채널. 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신차 리스 및 장기렌트 견적을 전해드리는 딜러락 채널 박팀장입니다. 최근 수입차 같은 경우 브랜드별로 공격적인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을 보여주기 때문에 자동차 시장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요즘 SUV 모델 판매량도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특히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은 BMW X7 40i 모델 아닐까 싶습니다. 상당히 고가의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할 정도로 인기가 좋은데요. 워낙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좋기 때문에 당연한 거라 할수 있겠지만 동급 대비 압도적인 성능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BMW X7 40i 리스 가격 살펴볼까요? 현재 7월달 BMW X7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1100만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손나 5년 계약 기준. 한 달에 175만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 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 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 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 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 관리 및일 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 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듀원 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락 박 팀장이었습니다.